넓은 브러쉬 두 가지를 이용을 해서 하시면 좋겠죠. 이런 납작한 브러쉬가 있으면 더 좋고요. 납작한 브러쉬로 하이라이트를 넣으시면 더 좋고요. 그래서 두 가지 브러쉬는 이렇게 블러셔 브러쉬하고 하이라이트 브러쉬 두 가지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요. 여기 충분히 묻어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안 묻어날 것 같지만은 묻어나요. 이게 색깔은 되게 진해 보이지만은 보시면은 여기 묻어나 이렇게 요 정도밖에 묻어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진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살살살살살 충분히 이렇게 묻어나게 한 다음에요. 한번 살짝 털어주고 그런 다음에 옆으로, 옆쪽으로만 하게 살짝 해주세요. 여기에 충분히 블러셔를 해준 후에요. 남은 걸로 여기 이쪽을, 아래쪽 턱을 같이 명암을 넣어주시면 돼요. 쉽죠? 그래서 턱까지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를 한 번에 다 이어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충분히 여기에 묻어나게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여러 번 하면은 이 그라데이션이 연결이 잘 예쁘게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브러셔에 충분히 묻어나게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